이천이십오 년에 문을 활짝 열며 대한민국을 감동으로 물들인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가수 정동원. 그가 전한 작은 기부의 소식이 온 세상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가왕전에서 받은 상금 칠만 원을 한국소아암재단에 기부하며 그의 선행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희망과 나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동원이 기부한 칠만 원은 금액만으로 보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와 가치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이 금액은 소아암, 백혈병, 그리고 희귀 질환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의 치료비로 사용되며 단순히 병원비 지원을 넘어 고통 속에서 희망을 찾는 아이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기부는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 사회 전반의 나눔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정동원의 이 따뜻한 행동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번 기부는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눔의 가치를 다시금 상기시키며 기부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기부는 단지 그의 선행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팬들 또한 그의 뜻에 동참하며 자발적으로 기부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기부를 계기로 굿스타 플랫폼은 대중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며 전례 없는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굿스타는 스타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기부 문화를 제안하며 누구나 쉽게 기부에 동참할 수 있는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현재까지 누적된 기부금이 사억 오백오십칠만 원에 이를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단순히 병원비 지원에 그치지 않습니다. 환아들이 안정적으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약값을 지원하고 병원의 부족한 장비를 보충하며 치료 후 아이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정동원의 이름으로 기부된 상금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고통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도록 돕는 생명의 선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기부는 단순히 금액의 크기를 넘어 함께 나누는 나눔의 힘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생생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모두가 함께할 때 세상은 더 따뜻해진다는 메시지를 남기며 더 많은 사람들이 기부 문화에 동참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진심 어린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울림을 주며 그의 팬들뿐 아니라 대중에게도 나눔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동원의 이러한 선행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나눔의 발판을 마련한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그의 진정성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팬들과 함께하는 나눔의 이야기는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굴림은 거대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은 세상을 바꾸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기부 사례는 나눔이 결코 어렵거나 특별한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누구나 자신의 위치에서 작게라도 참여할 수 있다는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의 선행을 본받아 자발적으로 기부에 동참하고 있으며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는 선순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정동원의 따뜻한 행동은 단지 한 사람의 선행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수많은 팬들이 기부에 참여하며 그로 인해 나눔 문화는 더욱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이는 정동원의 진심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소아암 환자와 가족들에게 삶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고 대중들에게 나눔의 중요성과 그 깊은 가치를 일깨운 특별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의 진정성은 노래를 통해서뿐 아니라 행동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려움을 겪는 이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정동원이 보여준 것처럼 작은 나눔과 선한 마음이 모이면 어떤 고난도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의 선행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이 전하는 희망과 나눔의 메시지가 세상 곳곳에 퍼져나가길 기대하며 그의 따뜻한 행보를 응원합니다. 또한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한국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적 감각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대 매너는 국내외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그의 노래에는 단순히 감미로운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깊은 진심과 이야기가 담겨 있어 대중에게 진정성 있는 감동을 선사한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국제음악 분석가들은 정동원의 성공 비결로 첫째, 다양성을 포용하는 음악적 재능을 꼽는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지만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팝, 발라드, 심지어 전통적인 국악 요소를 결합한 그의 노래는 남녀노소 다양한 연령층을 사로잡았다. 이러한 음악적 실험과 대중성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그의 능력은 세계적인 뮤지션들이 갖춰야 할 필수 요소로 평가된다. 둘째, 그의 성공에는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큰 역할을 했다.
정동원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의 일상적인 교류 속에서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진심 어린 소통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는 팬들을 단순한 소비자로 여기지 않고 함께 성장하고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는 동반자로 대한다. 이는 그의 나눔 활동에서도 그대로 드러난다. 팬들과 함께 기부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모습은 글로벌 팬덤 문화에서도 보기 드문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셋째, 정동원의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도전 정신도 국제 전문가들로부터 긍정적으로 평가된다. 그는 어린 나이에 데뷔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주하지 않고 음악적 역량을 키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가창력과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음악 제작과 연출에도 관심을 기울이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정동원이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이름을 빛낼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하고 있다. 또한 정동원의 따뜻한 인성과 사회적 책임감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는 다양한 사회적 메시지를 음악과 활동을 통해 전달하며 대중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례로 꼽힌다. 특히 소아암 재단에 기부한 그의 이야기는 한 명의 스타로서 가진 영향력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분석되고 있다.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또 다른 이유는 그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이다. 전문가들은 그의 무대를 단순히 노래하는 공간이 아닌 관객과 교감하며 진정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예술의 장으로 본다. 그의 공연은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순간순간의 감정을 공유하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이러한 점은 한국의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음악임을 입증하며 정동원은 그 중심에 서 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은 정동원의 성공 뒤에는 가족과 주변의 지지가 큰 힘으로 작용했다고 분석한다. 그를 둘러싼 따뜻한 환경과 팬덤의 응원이 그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기반이 되었으며 이는 그가 자신의 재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정동원의 이러한 성공 이야기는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여정을 넘어 한국의 문화와 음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데 있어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그의 음악은 물론이고 그가 보여주는 긍정적인 태도와 사회적 메시지는 글로벌 팬들에게도 지속적으로 영감을 줄 것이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활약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감동시키며 더욱 밝은 미래를 열어갈 것을 기대하게 만든다.